그냥 갑작스레 하루아침에 예전만큼 좋아하지 못할 것 같다고 이별을 통보받았는데 어떻게 말해봐야 할까요? 상대방께서는 갑자기 결정한 건 아닐 거예요. 분명히 그간 조금씩이라도 쌓여왔던 이유가 있을 것이고 또 그 이유들이 팡 터져버린 강력한 트리거가 된 사건이 있을 겁니다. 이별을 통보한 상대방 입장에서 문제라고 인식했던 부분을 본인께서 지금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 자체가 문제일 수도 있어요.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미 늦었겠지만 마지막으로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면 저는 연락을 아예 안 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정말 궁금해서 미칠 것 같다. 상대방이 대답을 해준다는 가정하에 헤어짐에 대한 이유를 물어보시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면 정확한 해결책을 찾으셔서 실제로 해결을 하셔야겠죠. 단지 마음이 식었다라면 이성적 매력이 떨어진 상태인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그 이성적 매력을 다시 확 끌어올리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 시간을 두고 스스로에게 조금 더 집중을 해보세요. 상대방 스스로가 마음을 바꿀 수 있게끔 자신을 돌보시고 또 자기 개발하시면서 잘 지내시는 것이 제일 현명한 방법입니다. 아무런 대책 없이 마냥 붙잡는다고만 해서 붙잡혀지진 않을 거예요.